개학이 이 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노동절 연휴는 날씨가 좋은 여름철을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불경기에서 경기 회복이 엿보이는 분위기가 감지되면서 여행사에는 미리미리 예약을 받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가을로 접어드는 길목에 올 노동절 연휴는 신종플루 우려로 여행사도 신경을 써 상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각 항공사들이 항공 가격을 대폭 인하하면서 장거리 여행 상품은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 가격이 인하돼 소비자들에겐 그 어느 때보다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연휴에는 날씨도 덥고 그런 관계로 요세미티나 레드우드나 그레이트 레이크나 옐로스톤 같은 그 시원한 곳을 그 선호하는 분들이 많고, 또 기왕 그 연휴에 그 또 이열치열이다 이래서 하와이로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구월 칠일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한인들은 여행 계획에 한창입니다. 바쁜 일상으로 휴가를 아직 가지 못한 한인들 또한 여행 준비에 들뜬 모습입니다.
이번에 이제 노동절을 맞이해서 모처럼 그 돈을 좀 이렇게 세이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제 와이프하고 같이 예, 알래스카에 갔다 오려고 큰 마음 먹었습니다. 예.
노동절 연휴에 선호되는 관광지로는 레드우드, 하와이, 요세미티, 옐로우스톤 등입니다. 올 노동절 연휴는 자녀들의 개학을 앞두고 신종플루가 우려되면서 인파가 많이 몰리는 곳보다는 인파가 적으면서 자연을 즐기고 가격 인하된 상품에 초점을 맞춘 것이 특징입니다. LA18 primenews 김경일입니다.